할렐루야. 네. 요 며칠간 계속 아침에 눈을 뜨면 제 영이 이 찬양을 계속 부르는 거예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가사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를 계속 제 영이 계속 부르는 거예요. 며칠 동안 계속. 그리고 밤에도 하루 종일 계속 이 찬양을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찬양팀한테 부탁을 좀 드렸는데, 근데 보면은요, 찬송가의 은혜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은혜가 참 많아요. 찬송가가. 그 찬송가를 작사 작곡하시면서 했던 것이 신앙의 간증이고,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앞에 받은 계시적인 그런 걸로 찬송을 신앙의 고백으로, 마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그러한 마음으로 찬송가를 이렇게 쓰신 그런 곡들이 참 많아서, 정말 이제 제가 옛날에 생각해 보면 처음에 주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과의 첫사랑이죠. 그 시간 가운데 항상 제가 한 시간 정도는 찬송가를 불렀던 것 같아요. 주님 앞에. 제가 마음의 고백으로 한 시간 정도는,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을 주님 앞에 찬송으로 계속 마음의 고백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로 들어가고, 이러면서 밤을 새기도 하고, 그냥 새벽기도 끝나면 그냥 계속 주님 앞에 머물면서 기도하고 이랬던 시간이 떠오릅니다. 예, 그때는 주로 찬송가를 많이 불렀었는데, 그리고 이 마지막 절이 저희가 이제 서울시대 다닐 때 그게 헌금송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러면서 어떤 분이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정말 가난한 신학생이었는데 그분이 드릴 돈이 없는 거예요. 단돈 오백 원도 없어가지고 차비를 빌려서 이렇게, 누군지 아시겠죠? 빌려가면서 그렇게, 예, 돈이 진짜 없는 거예요. 주님 앞에 어, 식권 이천 원도 살 돈이 없어가지고 굶고 어, 이랬던, 막 뒤지면서 <laughs> 이러면서 사는 그러한 시간 가운데 저희가 이제 채플을 드리는데 정말 드릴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물만 나는 거예요. 네, 눈물만 막 나면서 주님 앞에 이 찬양의 고백을, 이 몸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주님 앞에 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몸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울면서, 예, 그렇게 고백하면서 매 순간마다 그렇게 드렸다라는 그런 간증을 제가 들은 기억이 있어요. 근데 오늘 어, 제가 이제 이 찬양을 이렇게 오늘 찬양 전체 가운데에서 주님, 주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여러 가지 은혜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벌레 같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 주셔서 살려주시고, 또 그리고 사명을 다하라라고 우리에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라고 사명을 주시고, 어, 이러한 그 모든 것들, 또 오늘 이렇게 보니까 우리 형제님 금식하고 보식 기간 중이고 또, 또, 또 자매님 어, 금식하고 보식 가운데 또 감사헌금을 또 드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찬양을 또 하는 그런 것, 그리고 또 우리 형제님, 예, 정말 눈물밖에 안 나죠. 예, 정말 이 찬양의 고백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러한 어, 한 분 한 분들의 하나님 앞에 가슴을 찢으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금식하며 주님 앞에 예, 나아가는 그러한 한 분 한 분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흡양하시고 그 은혜가 또 우리 공동체 글로벌파이어 교회에 전체적으로 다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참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주님의 은혜가 어찌 그리 그렇게 큰지요, 아름다운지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제가 눈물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아멘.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는요, 어떤 모양이든 누구의 종으로서 살아요. 어, 나는 주인, 그러니까 주인으로서 살지 종된 적이 없는데요. 어, 성경에 누구 얘기 나온 것 같죠? 난 종된 적이 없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런데 왜 나를 어, 종에서부터 죄에서부터 어, 구원한다라고 하느냐? 난 그런 적 없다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종되지 않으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인식하든 인식하지 않든 세상의 종이요 사단의 종입니다. 원죄로 인하여서 사단이 합법적으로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종, 의의 종으로서 주님의 말씀 가운데 순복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양당 간에 우리는 선택해야 되고 우리는 결정해야 돼요. 누구의 종이 될 것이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의의 종입니다. 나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나는 거룩한 성전으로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린 그런 몸입니다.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믿는 것이 또 중요해요. 마음으로 믿는 것도. 입으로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마음으로는 믿지 않고 마음으로 믿는 게 진짜 나예요. 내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러면 의의 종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정말 마음으로 믿는다면 지금 여러분처럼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입으로만 고백하면 여러분처럼 지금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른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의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의의 기준 가운데 모든 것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걸 진짜로 내 마음 가운데 믿는다면 이제는 더 이상 나는 내 것이 아닙니다. 내 맘대로 살 수가 없어요. 어떤 분들 이러한 갈등이 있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면 어, 회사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요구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여기서 갈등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회사에서 잘 보여야죠. 그래야지 승진하죠. 어떤 자매가 이런 거를 저한테 질문했어요. 회사에서 너무 고되게 일을 시키고 이러니까 예배 참석하는 것도 힘겹고 어, 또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것도 너무 어, 체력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좀 힘겹다. 그리고 또 뭐 교회 와야 되는데 회사에 가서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또 여기 참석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어떤 자매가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제가 정체성을 분명히 하라고 그랬어요. 하, 하나님의 종이냐, 세상의 종이냐, 사람의 종이냐, 하나님의 종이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세상 사람이냐, 이걸 분명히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과 똑같으면 세상 사람이다. 교회만 다니고 있지 착각하고 있고 스스로 속이고 있는 거다. 얘기했어요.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라고. 그랬더니 그 자매가 어, 직장을 못 구한대요. 직장을 구할 수가 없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했는데 그러한 직장을 가게 됐어요. 또 어떤 형제님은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교회 예배를 다 참석하기로 결단하고 훈련을 받기로 결단을 했는데 그거를 하려고 하니까 직장을 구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알바밖에 할 수가 없대요. 그런데 알바 갖고는 생활이 안 된대요.
그래서 막 헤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쨌든 훈련받기로 하고 결단을 했으니까 그냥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 그리고 내 인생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라 라고, 그리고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인간적으로 계산하거나 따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우리가 모양으로 봤을 때는 뭐 아가의 모습도 있고 부족한 모습도 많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어떤 모습을 보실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시겠죠. 그렇죠? 예, 정체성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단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더딜 뿐이에요. 거북이처럼 더디겠지만 하나님은 충직한 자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누가 주인일까요? 형제님 얘기해 보세요. 누가 주인이에요? 아멘. 예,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우리는 입으로 하면 구원받는다라고 되었는데 마음으로도 믿어서 의에 이뤄야 됩니다. 근데 우선순위가 다 뒤바뀌어졌어요. 회사에서 출근하라고 했기 때문에 토요일에도 가고 주일에도 가고 그리고 예배 시간에도 가고, 어떤 자매가 또 이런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회, 그, 그 곳에서 직장에서 모든 직원들이 모임이 있대요. 근데 예배 시간이랑 겹쳐요. 그래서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대요. 전 직원 가운데 유일하게 자기 하나만 빠지게 돼서. 그래가지고 굉장히 심하게 예, 왕따를 당하면서 고통을 많이 당했대요. 너만 잘났냐? 너만 교회 가냐? 나도 교회 가는데 너만 그렇게 해가지고 전체 분위기 흐리냐? 라고 하면서 욕을 바가지로 어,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자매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제가 교회를 가지 않으면 반주할 사람이 없어요. 제가 교회를 가지 않으면 저희 찬양팀 가운데 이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그렇게 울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딱 그런 느낌이죠. 너는 진짜다. 그래서 너는 열애. 그래서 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그러한 시간이 됐다는 거예요. 위기가 기회입니다. 위기가 기회예요.
이러한 어, 상담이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한 상황이 많지요? 많아요. 저희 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문제, 이러한 문제로 상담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합니다. 우선순위가 많이 뒤틀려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어떤 자매는 그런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할까요? 주님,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주님, 더 좋은 직장을 주세요. 라고 작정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회사에서 이렇게 하니까 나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를 참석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우선순위가 다 뒤틀려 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우리를 맞춰야 돼요. 뭐가 진짜 나의 주인인지 보셔야 돼요. 직장이 나의 주인일까요? 회사가 나의 주인일까요? 사장이 나의 주인일까요? 사람이 나의 주인일까요? 이거를 명확히 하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왕이시요 통치자이십니다. 분명히 하세요. 위기가 나의 진모습을 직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위기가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인정받는 기회라는 거예요. 능력 있는 크리스찬으로서, 승리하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간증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너는 다르다. 요셉과 같이 너는 다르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신이 너와 함께하고 있는데 너 외에 누가 이러한 일들을 감당할 자가 누가 있겠냐. 너가 해야 된다. 나는 그냥 꼭두각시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기회가 되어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무늬만 있는, 경건의 모양만 있는 능력 없는 크리스찬으로서 사는 거 이제는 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로 끝났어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능력 있는 크리스찬으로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떠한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위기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 가운데에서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내 앞에 바다가 사면초가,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앞에는 바다예요. 홍해가 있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오, 나는 이제 죽었다, 끝났다. 왜 나를 애굽에서 끄집어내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왜 이게 뭐냐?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냐? 네가 주의 종 맞냐? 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돌을 들어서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나를 여기서 비참하게 죽이려고 애굽에서 그렇게 끄집어내셨습니까? 저 사람이 하나님 종 맞습니까? 이게 뭡니까? 나 이제는 사면초가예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할 바가 없습니다. 위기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믿음은 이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나를 죽이려고, 나에게 고통을 주려고, 그렇게 잔인하게 하시려고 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책임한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능력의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만왕의 왕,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내 앞에가, 나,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를 걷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놀랍지 않아요? 바다가 갈라지든지 바다가 안 갈라지면 나는 그 바다 위를 걷게 될 것이다. 왜요? 살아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나는 주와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 죽기까지 싸우겠다. 나는 날마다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겠다 라고 하는 결단이에요. 나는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의의 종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말쟁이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말로만 하고 행하지 않는 거는 죽은 믿음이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스스로 속이지 마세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했어요. 말로만 하는 거 죽은 믿음의 사람이 구원을 받을까요? 글쎄요예요. 여러분, 스스로 속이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주님 앞에 믿음의 발걸음 나아가시는 능력 있는 크리스찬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를 걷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내 삶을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갈 것을 결단합니다. 주님, 우리는 능력 있는 크리스찬으로서 살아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